오케이. 칠십칠 페이지. 그 다음 소열아, 육 번.
The pizza was not delivered to the right address.
오케이. To the right address. Was not delivered to the right address. 잘했고. 그 다음에 은유야, 오 번.
B번이요.
네, 아니 A의 오 번.
The flo- flowers were being found found anywhere in the city.
Oh. Find는 현재 진행형을 쓰지 않습니다. 얘들아 보자. 어, I'm knowing you. 돼, 안 돼? 아니 뭐야.
돼.
I'm knowing you. 나도 알고 있어.
안 돼요.
문법으로 돼, 안 돼? 안 되지. 왜냐면 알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없어. 동작으로 볼 수가 없잖아. 야, 그럼 내가 모르는 척, 아니, 아는 척을 할 수가 없잖아. 내가 예를 들어 모르는데 아는 척을 하고 있어. 근데 그게 예를 들어 이렇게 드러나. 그러면 사람들이 야, 너 왜 모르면서 아는 척해 할 수 있지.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면 다 현재 진행형을 쓸 수가 없어. 봐봐. 기본적으로 봐. 눈에 보이는 거 봐. 이건 어떨까? I'm liking you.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되지. 이거는 안 좋아하는 척 할 수 있잖아. 척 할 수 없는 것들. 예를 들어 I'm running. 돼, 안 돼?
돼요.
내가 막 뛰고 있는데 안 뛰는 척 할 수 있냐? 어떻게 그래? 그지? 그게 안 되지. 그러면 이거 현재 진행형으로 사용이 가능해. 보자. I'm loving you.
안 돼요.
안 되지. I'm finding you도 마찬가지야. 그런데 I'm locating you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두 개의 단어가 의미가 다르니까. 한국말로는 같지만 locate는 찾아 헤매다는 거야. I'm locating you라는 거는 나는 직접 너를 찾아서 막 헤매는 거야. 근데 I'm finding you라는 거는 난 널 찾고 있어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거는 동작이 아니고 그러므로 현재 진행형을 쓸 수가 없다. 오케이? 그래서 어디서든지 발견되고 있다는 현재 진행형으로 살 쓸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문법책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동작 동사는 ing 현재 진행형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태 동사는 어떤 상태다라는, 발견되고 있는 상태다라는 이러한 상태 동사는 현재 진행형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될까? Flowers.
Can be found.
잘했습니다. Can be found everywhere. 근데 만약에 found가 아니고 locate라고 한다면 flowers
Were being located.
그래도 되지. 오케이? 왜 사람들이 막 찾아 헤매고 있는 이 상황인 거야. 그럼 locate라는 거는 현재 진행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지? 좋아. 그 다음 넘어가 봅시다.
음, 칠십팔 페이지. 사실 이거보다 너네 시험에서 제일 많이 틀릴 만한 것들이 더 신경이 쓰이는 게 이번엔 니네 수행평, 니네 그거 나오지. 어, 지각동사나 사역동사 둘 중에 하나 이제 나와야 돼. 학교에서 지각동사 혹은 사역동사 안 나왔냐? 중간고사에 혹시 시험 봤냐? 안 봤어? 그러면 니네들이 기말고사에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나오게 된다. 지각동사하고 사역동사하고 너는 내년에. 걱정하지 말고. 근데 너는 미리미리 공부해. 알겠지? 자, 봅시다. 칠십팔 페이지부터 먼저 하고 그 선생님 설명해 줄게. 어, 칠십팔 페이지 B에 음, 사 번. 주니어.
When did the word was first used?
B의 사 번, B의 사 번.
Uh,
어.
uh, the street must be blocked for the parade.
오케이. The street must be blocked. 뭐 때문에?
For the parade.
오케이. For the parade. 가 되겠지. 뭐에 의해서, 무엇을 위해서. 잘했습니다. 그 다음 음, 칠 번 다이나.
Your passport will be issued next week.
오케이. Will be issued, 발행되다, next week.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잘했습니다. 그 다음 칠십구 페이지 G의 서유라.
네.
B의 이 번 endangered animals.
Must be protected.
오케이, must be protected. 예를 들어 사람들에 의해서 이건 중요할까 중요하지 않을까? 왜 안 중요할까?
좀, 어, 중요하지 않아.
아, 너무 당연하니까. 이게 지금 사람들끼리 얘기하는 건데 사람들에 의해서 보호, 보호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다른 동물에 의해서 보호돼야 됩니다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는
By other animal.
그지? By other animals라고 써야 되겠지. 오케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by를 쓸 때와 쓰지 않을 때가 있어. 그게 바로 팔십 페이지에 나옵니다. 같이 보자. 이제 팔십 페이지. 오케이. By 플러스 행위자. 우린 여태까지 by를 다 썼었는데 이게 생략이 되는 경우와 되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 기본 컨셉은 너무 당연한 경우는 생략하지, 생략합니다. 근데 당연하지 않고 꼭 말해야 되는 경우에서는 생략하지 않습니다. 같이 보자. 일 번. 자, 은희부터 쭉 돌아가면서 해보자. 일 번. 답은 the band
Was loved From China.
오케이. 그럼 얘는 생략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말아요.
생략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말아요.
생략하지 마.
네.
왜?
응, 차, 차이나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거니까.
동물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도 있어서?
아, 아, 차이나 중요한 거 아니에요?
어. 어. 아니야, China가 아니고 people이 여기서 by 다음에 by 플러스 행위자잖아, 수동태는. 그지? 그럼 by 플러스 행위자. 다시 말하면 여기선 by people을 생략할까 생략하지 않을까?
어, 생략할 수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있습니다. 아니, China에서 동물에 의해서 사랑을 받습니다. 이건 좀 독특한 경우니까. <laughs> 그죠? 그 밴드는 China에서 새들에 의해서 사랑을 받습니다. The band is loved by birds in China. 이러면 생략할 수가 없겠죠. 그지? 그런데 China에 일반적으로 사람들한테 이러니까 요건 이해되죠? 그다음 서열아, 이 번 풀어보자. The picture was
페이지
어?
음, 생략 안 돼요.
생략 안 되지.
네.
그 그림은 this this picture, 이 그림은 was painted, 그려졌는데 누가 그렸는지 전혀 알 수가 없으면 안 되겠지. 이렇게 명확한 사람 이름이 나올 때는 그 사람을 말해주고 싶은 거니까 생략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생략이 안 됩니다. 삼 번 다이나?
제가 못 풀었는데요.
어, 풀어봐 지금. 어.
아니, 그게 아니고 그때 모르, 모르겠어서 계속 아니 수동태 생략하는 거 모르겠어가지고 계속 했었는데.
이거 모르겠어? 지금 한번 풀어보자. 어, 그럼 지금 삼 번 해봐봐. My camera, 선생님이 지금 계속 설명하고 있잖아. 봐봐. My camera was stolen by someone last night. 지난 밤에 카메라가
나이스
누군가에게 도난당했다. 그럼 by someone은 생략해도 될까 안 될까?
돼요.
네. 모르니까. 누, 누군지 몰라. 근데 예를 들어서 제임스에 의해서라고 한다면 그거를 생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생략하면 안 되겠지. By James는 꼭 써야 되겠지. 얘 잡아주세요 이런 뜻인데. 이해되죠?
응.
오케이. 그 다음 사 번 준이야, 풀어볼까?
Smartphones are used by people around the world.
생략 가능 불가능?
By people
생략 가능. 오케이. 그 다음 은유야, 오 번.
응. 생략 안 돼요.
오케이. This museum was designed by 중요한 사람 이름 한 사람 특정인 지우면 안 되겠죠. 그지? 다이나, 육 번 답은?
아, 생략 안 돼요.
음. 왜? This chocolate was made by the Swiss in Switzerland. 왜 안 될까?
특정한 걸 가리키고 있으니까.
특정한 게 아닌 일반적인 걸 가르치니까. 왜냐면 Switzerland, 스위스에서 스위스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되지 않아요, 생략?
생략 가능하죠. 다현아, 이거 이해돼?
네.
생략이 됩니다. 왜냐하면 스위스에서 스위스 사람들에 의해서는 굳이 스위스 사 만약에 이러면 안 되지. 스위스에서 독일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이, 이러면 생략하면 안 돼. 뭔가 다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지? 그러면 여기다 This chocolate was made by German in Switzerland. 이런 거지. 어래? 스위츠랜드에서 독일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다고? 그래? 그럼 무슨 얘기가 있나 한번 들어볼까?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스위스에서 Switzerland, Switzerland에서 스위스 사람들에 의해서라고 하는 거는 생략이 가능하죠. 그렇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닙니다. 거꾸로 생략을 하는 게 더 좋겠죠. 왜? 중복되니까. 다음 B번 다현아, 요거 좀 더 해보자. B번에 일 번.
His dog was run over by the truck.
예. His dog was가 되겠지. 요거 잘 봐봐. 은유야, 봐봐. 챙겨야 돼. ran이니까 아, 이거 be 플러스 피피야. run, ran, run. 아, run 알아 해놓고 시제를 틀리면 결국 감점은 똑같아. 모르고 틀리는 애랑 알면서 틀리는 거랑 감점이 똑같아. 그러면 신경을 좀 써야 되겠지?
Run, ran, run이에요.
Run, ran, run입니다.
이것도 run이에요.
네, 그대로 run이죠. Come, came, come인 것처럼. 보자. His dog was run.
Over.
뭐를 써야 돼?
Over
Over by the truck. By the truck은 생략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이나.
네.
By the truck은 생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안 돼요.
생략할 수 없습니다. 왜? 뭐에 치였는지가 요- 이 문장에서는 중심이 되니까. 다인 이제 어떤지 알겠어? 오케이. 그 다음 이 번 보자. 서유라.
This meeting was put off by Mister Hardy.
아, 오케이. Put, put, put이잖아. 그지? 어떻게? 어, the meeting was냐, is냐?
Was.
왜 put도 현재형이고 put도 과거인데? Put은 현재야. 봐봐. Mister Hardy put off the meeting. 예, 어, 미팅을 연기했습니다. 이거 현재냐 과거냐? 과거야? 왜? Put, put, put 똑같은데 왜 과거인지 어떻게 알았어?
과거에 미뤘, 과거에 미뤘으니까.
어? 어이? 현, 자주 미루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 아, 진짜로. 아, 잠깐만, 잠깐만. 넌 아는 것 같아서. 좀 이따 기회를 다시 줄게. 친구들한테 기회를 좀 주자. 은유야,
네.
현재야 과거야?
과거?
다이나, 현재야 과거야? 이거 이렇게 고민할 내용이야? 다이나, 현재야 과거야?
모르겠어요.
푸시 현재 S가
네, 잘했습니다. 얘들아.
아,
<laughs> 얘가 현재면 put 이래야 돼. 왜 이래? <laughs> 야, 미스터 Hardy잖아. 미스터 Hardy면 현재면 어떻게 써야 돼? Put. 근데 아니잖아. 그럼 얘 뭐야? 과거. 니네가 이걸 모르겠어? 알지. 근데 틀리면 속상해. 그러니까 아, 요런 게 있을 수 있어라는 걸 한 번쯤은 봤어야 돼. 알겠지? 연습할 때 신경 써. 자, 미스터 Hardy put off the meeting. 이러면 아, 그 미스터 Hardy는 일반적으로 잘 미루는 사람입니다. 이런 뜻이고 현재 시제입니다. 그런데 여기선 put가 아니고 put. 다시 말하면 과거란 얘기니까 the meeting was put off. 누구에 의해서? By Mister Hardy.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런 것만 신경 쓰면 돼. 알겠지? 오케이. 물론 니네들 이제 실제로 한번 이거 끝난 다음에 객관식으로 쭉 차여 있는 시험을 한번 볼 건데 그때 한번 봅시다. 우리가 얼마큼 이해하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자. 그다음 어 다이나 삼 번.
Chocolates were handed out point blank on Valentine's Day.
오케이. 자, chocolate 가 먼저 나오면 handed out는 과거지. 과거니까 chocolate, 아 그래, 말 그대로 이것도 chocolate is 아 was냐 chocolates were냐?
Is what were
Chocolates are 아 were가 맞아, chocolates was가 맞냐?
one
생각해봐라.
four
were R
이게 그래서 선생님이 너네들한테 이거 챙겨서 한번 찾아봐라고 했던 거 기억나? 캔디 하고 케이크.
어, 그 셀 수 없는
그렇지. 이거 잘 생각해봐. 얘들아, 어, a candy가 맞아. The, 어, 다시 a candy가 맞아. candies가 맞아. The candy가 맞냐?
Candies. 이렇게
I have candy 무슨 뜻?
캔디 가 있어.
사탕 한 개.
그럼 I have candies.
캔디가 있어.
뭔 차이야? 다시 I have candy.
사탕을 갖고 있어.
I have candies.
사탕이 있어.
똑같은
다릅니다. 아, I have candy는 캔디 종류, 그 우리 까먹는 캔디 있잖아. 그런 것처럼 하나씩 포장되어 있는 그 캔디가 하나 있는 거야. 근데 I have candies는 그냥 달콤한 캔디 종류가 있어 라는 뜻이죠. 오케이? 어, 나, 어, 나 캔디 같은 거 있어. 이럴 때 I have candies라고 하지. I have candy라고 하지는 않지. 그때 어쨌든 그럼 candies는 단수니 복수니?
단수다.
네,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근데 선생님이 얘들아 아무리 얘기를 해주고 쓰게 해도 결국은 얘가 다 까먹더라고. 가장 좋은 방법이 뭔 줄 알아?
네.
니네 스스로 찾아서 아 할 때까지 공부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니네한테 뭐 찾아보라 그랬니? Candy, cake, fruit, sport 혹은 sports 이런 거 내가 맨날 헷갈린다 그랬잖아. 이런 단어들은 챙겨야 돼. 알겠지? 오케이? 요건 좀 챙겨. 그래서 니네들이 영영사전을 보고 아니면 뭐 요즘에 뭐 네이버에서도 많이 있으니까 요거는 꼭 찾아봐야 돼. 니네 앞으로 수행평가 할 때마다 이거 나올 때마다 계속 고민해. 어, 어 캔디야. 아, candies야. 이거 계속 고민할 거야. 예문을 통해서 한번 쭉 공부해서 니네 걸로. 이 단어 네 개인데 오래 안 걸리잖아. 얘들아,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끝난다. 다시 네 개 뭐뭐 찾는다고?
Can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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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ke,
cake, fruit, sport.
cake, fruit, sports. 왜냐면 나는 어, 나는 스포츠 좋아해요. 영어로 어떻게 해?
I like
I like sports.
I like sports야. I like sport야.
I like sports.
sports,
두 개가 다 되는데 내용이 달라. I like sport야. I like sports야.
sports,
스포츠.
이거 봐. 찾아. 알겠지? 이거 맨날 선생님이 써주는데 이거하고 또 굉장히 맨날 선생님이 수업하는데 니네들이 매번 이해 안 하고 아니면 매번 틀리는 게 뭐가 있냐면 lie, lay, laid.
응.
아, 넌 아니? 단어 외우던 사람들은 기억날 건데. Lay, laid, laid. 와, 애들 진짜 이거를 선생님이 몇 년을 써줬거든. <laughs> 와, 끝까지 안 외우더라. 얘들아, lie와 lie는 무슨 뜻이야?
거짓, 거짓말하다.
눕다,
어, 거짓말 하다라는 뜻도 있고 또 하나 lie 또 그냥 동사로서 거짓말하다 말고 lie는
눕,
눕다.
눕다, lay는 눕히다. 이 세 개의 삼 단 변화 다 알고 있어야 돼. 얘들아, 다시 숙제 써라. 예. 왜냐면 이거 선생님이 이제 팔이 아파. 너무 써줘서. 아, 단어 네 개. 근데 여기 food도 같이 그때 선생님이 한번 얘기는 해주긴 했었어. 다시 한번 보자. 이번에 숙제는 candy, cake, 그 다음에 fruit, sport, food까지도. 왜냐면 food도 a food 괜찮고 foods도 괜찮거든. 니네 수행평가 그리고 특히나 고등학교 올라갈 때 막 이렇게 글 쓸 때 기회가 많을 텐데 그때마다 너네 발목을 잡을 거야. 그러니까 한번 거쳐가. 빨리 외워. 알겠지? 그 다음에 Lie, lie, lay. 다시 lie는 거짓말하다 lie. 그 다음에 그 다음 lie는 눕다 lie. 그 다음 lay, L A Y 이건 눕히다. 이 세 가지는 싹 다 삼 단 변화를 외우실 것. 다음 시간 숙제로 이거 제출할 거니까 우리 같이 한번 계속 물어볼 거니까 챙겨가지고 와. 알겠지? 오케이. 이번 참에 넘어가자. 어차피 계속 할 거야. 니네가 들어도 중요한 단어 같지 않니? Candy, food, 스포츠 이런 거 중요한 단어 같지 않아? 니네 말하기 쓸 때 그리고 니네 서술형 쓸 때 생각보다 많이 쓰는 단어들이기도 해. 챙겨놔. 알겠지?
어, 그냥 숙제 이거밖에 안 남았어.
아니 그럴 리가 있어. 오늘 빨리 지금 뒤에 설명해야 돼. 그 다음 그래서 어찌됐든 초콜릿는 was가 맞습니다. 이거는 초콜릿류라는 뜻으로 쓰일 때. 아, 니네 이거 이것만 보자. 어, my family is가 맞을까? My family are가 맞을까?
Is.
Is.
뭐가 맞을까? 다이나.
Is.
My family
이
is와 are 모두 맞습니다.
Is는 그 공동체로 했을 때 공, family 구성원 가구.
오. 그럼 my family are는? 오. 네. 내가 말할 때 만약에 우리 가족은요 라고 할 때는 my family has a dog 한 마리. My family is happy 이렇게 쓸 때, 그지? My family are parents and older brother and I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해돼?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나올 때마다 몇 개 안 돼. 니네가 많이 쓰는 거는 몇 개 안 되니까 그것만 좀 신경 써줘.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요건 니네 학사 시간에 채점하도록 말씀드릴게. 싹 같이 채점해. 그 다음 팔십사 페이지.
그 학교에서 했는데.
근데 이건 진짜 미안한데 선생님이 알려줄 테니까 그냥 외워. 선생님이 얘들아, 수동태 이거 문법 중에서 관용적 어쩌고저쩌고라는 말이 나오잖아. 그럼 그냥 다 외워야 돼. 방법이 없어. 그냥 다 외우셔. 알겠지? 이거는 버티지 말고 그냥 외워. 알겠지? 좋아, A번 보자. 어, be filled with. 채우세요. Be filled with. 이건 그냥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쓰는 거야. 이거 방법이 없어. 그다음 be interested in 잘했습니다.
In.
Be known,
For. To.
be known to.
For.
오른쪽에다가 얘들아 be known to, be known for, be known as 다 쓰세요. 여기까지가 중학교 범위 내에서 모두 시험입니다. Be known to, be known for, be known as. Be known to는 무슨 뜻?
뭐뭐 의해서.
아닙니다. Be known to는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To the public, 공공에게 알려져 있다라고 할 때 be known to를 씁니다. 그 다음 be known for.
뭐뭐로 인해서.
그렇지요. 네. 오, 어떠어떠한 이유로 어떠어떠한 것 때문에 알려져 있다. 오, 잘했네. 기억을 해 이걸. 그 다음 be known as, 뭐뭐로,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
뭐뭐로.
그는 훌륭한 아버지로서 알려져 있다. He is known as a great father 이라고 얘기할 때 쓰는 거야. 여기까지가 시험범위입니다. 그 다음 be surprised
About 아,
at 입니다. Be surprised at. 다음 is expect, uh, excited about.
about
어? 그 다음 또 나오네. 오케이. 그 다음 be known
and
as a famous author. 이건 선생님이 아까 얘기해 준 거랑 똑같고. 그 다음 be made.
음,
야, 이거 보기가 틀렸어. form이 아니고 from이야. form을 지우고 from으로 바꾸십시오. 보기. 그리고 be made, 그러니까 is made 아래에다가는 두 개를 다 쓰십시오. Is made of, is made from. 이거는 시험의 단골 주제. 어려워서가 아니고 공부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학교에서 그냥 예의상 내주는 모두 맞출 수 있는 문제. 근데 모르고 있으면 틀리니까 보자. 얘들아, is be made of는 무슨 뜻?
뭐뭐로만
그러니까 보통 학교에서 어떻게 가르치냐면 얘들아, be made of는 혼합물, 그 다음 be made from은 화합물 이렇게 가르쳐.
차이가.
이게 뭐냐면 화합물이라는 건 그 원래 형질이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뭐랑 뭐랑 섞였는지 알 수가 없는 거. 그냥 뭉쳐가지고 얘 원래 성질을 알 수가 없는 거는 be made from입니다. 근데 sand는 그 sand가 없어져?
아니
Sand는 뭐, 어 이거 모래로 만들어졌네? 모래 알갱이가 그대로 다 남아있잖아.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be made of라고 씁니다. 나무로 만들어져 있는 이 책상은 이거 이거는 the desk is made of wood라고 쓰죠.
어
왜?
남아있.
물론 실제로 wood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wood 문양이 있잖아. 그지? 그리고 실제로 예전에는 데스크를 wood로 만들었으니까. 요 컨셉 이해되니?
근데 근데 그 안 그 glass는 그 모래를 구워서 만든 건데 모래의 형태가 남아있지 않은데 그것도 그
그러니까 그걸 뭐라 그래? Glass is made from sand.
아,
Ironically. 이렇게 씁니다. 그거 알 수가 없지, 그지? 누가 그거를 sand로 만들었는지 알겠어? 이런 컨셉인 거지. 오케이? 좋아. 그 다음 보자. 아, 그런 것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치즈는 어때? 치즈는 뭘로 만들어 올게?
우유
응. Cheese is made
from
From milk라고 합니다. 아니, 왜냐면 치즈를 이렇게 짠다고 우유가 나와? 그리고 우유 이렇게 띡 뺄 수 있어? 어, 여기 우유 있다 이래? 치즈에서? 안 되지? 그러니까 from입니다. 근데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어, 여기 우유 요만큼 있네요.
오,
어, 우유. 이러면 be made of.
오,
간단해. 간단해. 오케이? 이게 답니다. 니네 중학교 때 시험에서 나오는 수동태는 구십 퍼센트 정도가 여기서 다 끝나. 나머지는 이거 말고 여기 있는 다른 책 있지? 문법책 우리 또 다른 거 있지? 요거 할 때 합니다. 너네 요 문법책 끝났지?
네,
그지? 요거 너 다 했어? 넌 다 했지?
네.
이 반은 이거 이제 끝났어. 그래서 이거 삼 번 나갈 거야. 중학교 삼 학년 거 나갈 거고 오늘은 요거 숙제가 이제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마치면 그 다음에 이 책으로 넘어갑시다. 오케이? 그 다음 일단 그래서 오늘 채점하도록 하고 숙제는 그때 얘기했지만 소율아, 소율, 아 서율아, 서율이는 이거 하지 말고 채점하지 말고 다 푼 다음에 다시 가져와. 알겠지? 그 다음에 하자. 아깝잖아. 그 다음 오늘 숙제. 드디어 니네가 궁금해하던 Mother Tongue 이제 이 책이 끝났으므로 숙제.
저 그거 일, 이, 삼 과 했어요.
일, 이, 삼 과까지 다 끝났어?
네.
넌 이거 아직 안 받았지? 어, 새로 줄게. 이거는 이제 거의 앞부분이라 새로 풀어야 돼. 숙제는 사 회 하나만 풀어오세요. 알겠지? 사 회까지만 풀어오시면 됩니다. 이거 사 회야.
그래서 한, 근데 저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알겠지? 줄게. 어.
네. 어디까지 풀었죠?